네, 안녕하세요. 자, 다음 이제 2강 시작할 건데요. 2강에서부터는 우리가 보면 정신계라고 하죠. 정신이요. 아까 1강에서는 근골계 쪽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마음. 마음을 내가 어떻게 갖냐에 따라서 모든 게 또 편해질 수도 있고 더 아프다고 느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을 다스린 쪽에 운동을 해서 3강, 4강까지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2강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모든 운동을 할 때는요, 준비 운동이라 하죠. 이 몸풀기 운동은 가볍게 좀 하시고요. 원칙은 보통 1시간 운동하면 10분 이상씩은 몸풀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무리 또 운동, 마찬가지 정리 운동 10에서 15분 정도 하셔야 되는데, 지금은 간략하게 실내에서 하는 운동이시다 보니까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손을 가볍게 한번 펀져 이렇게 마찰해 주시고요. 자, 손 등도요. 또 반대쪽도 관절을 먼저 풀어주신 게 좋습니다. 관절을 풀 때는 심장에서 먼 쪽에서부터 시작하신 게 맞죠. 그래서 제일 먼저 하실 건 다리, 무릎 슬관절하고 발목 관절 같이 동시에 돌리는 겁니다. 문지르실 때는 무릎도 같이 이렇게 마찰해 주시면서 하면은 더 효과가 좋죠. 다시 안쪽으로요. 전후 반대발 풀겠습니다. 제 안쪽. 자, 밖에 쪽으로요. 전후. 다음은 고관절. 고관절이요. 고관절과 어깨 관절은 같이 이웃이라고 하죠. 그래서 고관절이 아주 중요합니다. 살짝 몸 떨어뜨리신 다음 발 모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입니다. 집에서 하실 때는 혹시 어지러우시면은 이렇게 문이나 이런 고리 잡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살짝 앉으시고요. 둘, 다시 중심 잡아주시고, 넷, 다음 허리요. 손을 허리에 대시고요. 가볍게. 작년에 우리가 하셨던 운동 중에도 많이 나왔던 동작이죠. 방향을 바꿔서. 잘 보시면은 제 허리를 돌릴 때 있죠. 목이 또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죠. 다음이요. 가볍게 허리 틀어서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다음은 큰 동작이죠. 하나, 반대 방향. 바로 하시고요. 이번에는 어깨입니다. 견쇄관절이라고 하죠. 어깨관절이 한 발 앞에요. 가볍게. 방향을 바꾸겠습니다. 반대쪽 팔이요. 방향 반대.
어깨를 돌리지만 실제적으로 보면 팔, 꿈치와 손목도 같이 운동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다음이요, 목입니다. 아주 목은 중요하죠. 가볍게 하셔야 됩니다. 퉁 떨어뜨리시고 부드럽게. 목 운동을 하실 때는 어지러우시면 꼭 멈추셨다가요, 다시 하십니다. 멈추실 때는 꼭 손목을 이렇게 털어주시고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은 귀보다 살짝 위로, 그러지 않은 분들은 귀 높이. 다음은요, 전체를 돌립니다. 잘 보시면은 전체 돌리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목을 뒤로 많이 넘기질 않죠. 다시 반대 방향으로. 바로 하시고요. 손 가볍게 마찰하시고 가볍게 쓰다듬고, 이렇게 해서 가벼운 몸풀기는 끝나는 겁니다. 물론 두드린 것도 하시면 아주 좋죠. 이렇게 몸풀기를 같이 하시고 나서 다음 강의를 들으신 게 좋습니다. 자, 2강 지금 내가 여기가 아닌 실내가 아닌 자연 속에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와 같이 편한 마음으로 조용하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서도 음향이 나오겠지만 집에서 아주 듣기 좋은 음향이 있으면 틀어놓고 하시면 더욱 좋죠. 편하게 먼저 쓰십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일식. 몸에 무릎에 힘을 빼시고요. 물속에서부터 내가 두 손을 가볍게 들어 올리듯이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부드럽게 하셔야 됩니다. 손목에 힘을 빼시고요. 손가락 끝에는 살짝 힘을 넣는 느낌으로요. 물속에서 손을 들어 올리시고요. 거울에 내가 손을 가볍게 쓰다듬고 내리듯이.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두 번째 동작입니다. 하나, 가슴을 편하게 펴십니다. 둘, 자, 여기서 양팔을 어깨보다 높이 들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셋, 넷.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마음껏 가슴을 편하게 펼치십니다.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어깨는 긴장시키지 마시고요. 셋. 손목에도 힘을 빼십니다. 셋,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양팔을 벌릴 때는 두 눈이 좌우를 다 볼 수 있으셔야 돼요. 셋, 넷. 30, 4식입니다. 위로 하나, 부드럽게요. 둘, 손목 잘 보시고요. 셋, 위로 올라왔습니다. 하나, 엄지손가락, 검지손가락 위치 잘 보시고요. 둘, 하나, 머리 위에 중지손이 백회 쪽을 가리키죠. 하나, 위로 올리신다. 가볍게 늘어뜨리십니다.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편하게 위에 손목을 놓을 줄 아셔야 되고요. 밑에 손목 늘어뜨리세요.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부드럽게 올라와서 편하게 셋, 넷. 반대쪽 한 번 더요. 하나, 둘. 가볍게 머리 위에서 좌우로 하나. 물속에서요, 달을 내가 건져 올린다 생각해 보세요. 둘, 올라와서는 살짝 셋, 하나, 둘, 셋. 부드럽게 부드럽게 하나. 다리 깨지지 않게요. 잘 들고 올라오셔야 돼요. 둘, 셋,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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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가볍게 살짝 앉으면서요. 두 팔을 앞으로 모읍니다. 부드럽게 틀어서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턱을 쓰다듬듯이 부드럽게 스치고 지나갑니다. 부드럽게. 힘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두 손이 돌 때도 잘 보십시오. 하나, 둘, 하나, 둘. 조화롭게 하셔야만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손 가볍게 떨어뜨리시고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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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음 동작입니다. 탁고요. 잘 보시면 공을 내가 손에 받치고 올라가듯이요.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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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다음 동작입니다. 두 손이요. 뒷동산에 달보기. 하나, 둘, 하나. 부드럽게요. 손목을 힘을 빼서요. 물을 치고 돌아가듯이, 제비가 물을 스치듯이. 하나, 둘, 하나, 둘. 물을 쓱 스치고 지나가죠. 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가볍게 내려오면서요. 손바닥 날리기. 하나, 둘, 셋, 넷. 힘이 들지 않으시면은 저와 마찬가지로 이 자세를 조금 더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검지손가락이 좀 더 늘어나게, 그러면 쭉 좀 더 늘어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음 동작입니다. 하나, 허리를 부드럽게 중심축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허리만 회전입니다. 특히 당뇨 있는 분들은 참 많이 하셔야 될 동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부드럽게요. 몸은 중심을 잡고 척추가 축이 돼서 좌우로 회전한다 생각하셔야 돼요. 회전, 회전, 회전. 부드럽게 회전이에요. 부드럽게 회전.
이렇게 해서 오늘 2강 마무리로 하겠습니다. 가볍게요. 수고. 호흡 편하게 조정하시고요. 다리는 가볍게 모으십시오. 양손 무릎에 가볍게. 자, 앉아서 하신 동작을 하셨기 때문에요. 조금은 무릎이 뻑뻑하실 거예요. 다리 전체가. 두드려 주시고요. 다시 무릎이요. 발 가볍게 올리세요. 또 반대요. 호흡 크게 마셨다가 내쉬고. 네, 수고하셨습니다.